이번 시간에는 특정 위치에 복사를 해주는 General 타입과 참조된 패턴이 있을 경우에는 그 참조된 패턴을 따라서 또 패턴을 시켜주는 Reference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eature Group General 부분을 Make Current Feature로 변경을 시켜주시고요. 이 스케치는 Hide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의 형상을 특정 원하는 위치에다가 생성을 또 해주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부분의 형상을 원형 배열이 아닌 이 가운데 위치 부분에다가 배열을 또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을 해주는 방법이 General 타입이고요. 한번 General 타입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Pattern Feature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요. 리셋을 눌러주시고요. 이 형상과 이 안에 있는 부분까지 저는 feature를 두 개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아웃을 General 타입으로 변경을 시켜주시고요. Location에 포인트와 Coordinate System이 있는데 저는 포인트로 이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포인트를 찍어 주시는데요. 저는 이 실린더의 센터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 부분에서의 포인트는 이동이 될 위치의 포인트를 찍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있는 포인트를 찍어 주시고요. 오케이를 해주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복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의 형상을 제가 이 라인의 중심점, 라인의 중심점 위치에다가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Pattern Feature에서 General 부분에서 Coordinate System을 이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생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모델링에서 Z축이 나를 바라보고 X축, Y축, 이 더블유씨에스 기준으로요. 이 모서리에 있는 Datum 씨에스와이에스도 Z축을 나를 바라보게 하고 X축, Y축으로 변경을 시켜줄 거고요. 마찬가지로 살짝 형상을 회전을 시킨 다음에 Z가 나를 바라보게 X축, Y축으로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atum Plane 삼각형을 눌러보게 되면 Datum 씨에스와이에스라고 있고요. 그러면 더블유씨에스가 활성화되는데 이 더블유씨에스의 원점을 저는 이 모서리의 중심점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축을 이 모서리랑 평행하겠다라고 두고 Apply를 해줘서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살짝 돌려서 이번에도 이 모서리의 중심점에다가 Z를 나를 바라보게 생성을 해주고요. X축을 reverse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pply 해주고요. 다시 한번 살짝 돌려서 이 모서리의 중심점에 두고 X축을 이 모서리와 평행하게끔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datum 씨에스와이에스가 세 개가 생성이 됐고요. Pattern Feature 기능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ttern Feature 기능 선택해서 먼저 이 형상과 이 안쪽 hole을 같이 선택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Location 부분에서 Coordinate System인데요. 마찬가지로 Coordinate System을 여기 부분에다가 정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에프 팔 키를 눌러서 자, 씨에스와이에스의 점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저는 여기 dialog box로 들어가고요. X축과 Y축 origin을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점을 찍어 주실 때 저는 포인트로 Between point로 이 라인의 끝점과 끝점 사이에 중점을 찍어 줄 거고요. X축을 그리고 Y축을 선택을 해주고요. 오케이를 해주면 이 위치에 datum 씨에스와이에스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씨에스와이에스를 이 세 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같은 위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Pattern Feature를 더블 클릭해서 오리엔테이션 부분을 Same as Input이 아닌 Follow Pattern으로 변경을 시켜주시면 원하는 형태로 다 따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좌표계를 생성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생성을 해주실 수 있는 방법이 Pattern Feature고요. General 타입은 Coordinate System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좌표계를 이 위치에다가 생성을 했으면 조금 더 편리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부분에 datum coordinate system을 만들 때 이 부분의 중심점을 찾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저는 Between two point로 사용을 했는데 이 부분의 끝에서 중심점을 선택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Reference 타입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컨트롤 B에서 잠시 숨겨주시고요. Reference 타입 쇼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참조된 패턴이 있을 때는 그 패턴을 따라서 복사를 해주겠다라는 Reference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ttern Feature 다시 한번 들어가 주신 다음에 리셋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먼저 패턴을 하기 위한 형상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hole 지름 삼십짜리의 hole 부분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inear 타입에서 저는 Reference 타입으로 변경을 시켜줄 거고요.
자, Reference 패턴, 참조될 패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패턴 linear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요. 기준이 될 핸들을 선택을 해주시는데 이때 확대를 해보면 이 구 모양이 있습니다. 이 구 모양을 선택을 해주시면 기준이 되는 instance를 선택을 해주실 수 있고요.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 패턴, 패턴을 따라서 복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이 패턴을 보게 되면은 이 형상이 linear 타입으로 패턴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inear 타입 패턴을 참조를 해서 우리가 쉽게 hole 부분에 패턴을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pattern feature 모든 타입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Pattern feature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linear와 circular, along 타입이 있었고요. 그 외적으로도 다양하게 패턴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pattern feature에 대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